근데 얘네들의 전략이 뭐냐면 이제 초기에 이 FCEV 트럭을 팔 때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투자 인사이트 시간에는 지금 엄청나게 화제가 되고 있는 이 니콜라 트럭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소 전지 트럭이죠. 얼마 전에 상장이 돼서 지금 엄청나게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일단은 뭐 투자를 하더라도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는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간략히 준비를 해봤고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친환경 트럭을 만든다, 니콜라는 제2의 테슬라가 될 것인가 라는 주제로 오늘 투자 인사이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거 다 보셨을 텐데 한화에서 이 니콜라에 투자를 해가지고 잭팟을 터뜨렸다. 1197억 원을 투자했는데 2년 새 2조 원대가 됐다. 아, 정말 부럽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얘네들이 투자를 해서 뭐 시세 차익도 얻었지만 이제 이 니콜라를 통해서 이제 큰 그림은 미국의 수소 연료 시장에 진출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뭐 한화 에너지, 그 다음에 뭐 한화 종합화학, 한화 큐셀, 한화 솔루션, 뭐 이런 계열사 모두가 여기 관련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큰 미래 먹거리 하나로서는 좀 얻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의 관심사는 한화가 아니니까 하여튼 요런 일이 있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니콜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니콜라의 비즈니스 strategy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뭐 일단 키 니콜라 팩트 부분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2015년에 설립이 됐고요. 트레버 밀튼이라는 사람이 세웠다고 합니다. 피닉스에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까지 14,000대의 FCEV 트럭, 이게 그 수소 전지 차량이에요. 트럭이에요. 현재까지 14,000대의 트럭 예약이 되어 있다. 그리고 여전히 robust demand for newly introduced BEV truck. 그래서 얘네들 수소 전지 차량도 있지만 그냥 배터리로 가는 전기 트럭도 있어요. 걔네에 대해서도 그 robust demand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있다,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오른쪽에 보면은 이렇게 협력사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특히 여기서 이제 넬 같은 경우는 이따가 뒤에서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수소 충전 시설과 관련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기업이에요. 그 다음에 보쉬 같은 뭐 자동차 부품 업체도 있고, 하여튼 여러 회사들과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어서 되게 전략적으로 잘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 자, 코어 비즈니스를 보면은 이제 핵심 사업 모델이죠. 얘네들 핵심이 뭐냐? 자, BEV 트럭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터리로만 가는 거고요. 그다음 FCEV 트럭이 이제 수소 전지 트럭이에요. 이게 이제 화제가 된 거죠. 엄청나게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이게 나오려면은 H2 station이 필요하겠죠. 이제 수소 충전 시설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니콜라 비즈니스 모델의 cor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에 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자율주행 기술, 이게 이제 다 준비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automatic braking, 그러니까 자동 브레이킹이 되고 lane keeping도 된다는데 이 lane keeping이라는 것은 차선을 유지해서 계속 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over the air software updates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저희 핸드폰처럼 뭐 밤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있으면 차가 알아서 이제 수신을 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테슬라는 이게 된다고 들었는데 이제 얘네들이 만든 트럭들도 이렇게 따로 뭐 어디 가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고 일어나면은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과 관련해서 이제 전기차 이제 충전 플랫폼 뭐 이런 것들도 비즈니스의 한 파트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니콜라가 맺고 있는 이제 파트너십에 대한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업을 이제 정착시키려면 굉장히 많은 부분의 경제적 해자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걸 혼자 하게 되면은 굉장히 리스크가 커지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협력적 네트워크를 구축하면서 실행에 따르는 리스크를 줄이겠다. 그러니까 잘하는 애들과 협력을 해서 powertrain은 얘한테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뭐 수소 충전 설비 같은 경우는 얘한테 도움을 받고, 이걸 직접 하게 되면 리스크가 큰데 잘하는 애들의 도움을 받게 되면 그만큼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상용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죠. 혼자 다 개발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잘하는 애들 도움 받게 되면 이거 상용화하기까지 타임라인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잘하는 애들끼리 뭉쳐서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큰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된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협력사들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뭐 보쉬나 아니면 뭐 이베코, 트럭 만들고 막 이런 회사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보면은 여기도 여러 가지 파트너들이 나왔는데 이제 한화. 자, 한화는 이제 태양열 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열 쪽으로 해서 전기를 공급을 하면 그걸 이제 수소로 바꾸는 이렇게 되는데 1차적으로 이제 solar panel에서 전기를 만드는 그 부분을 이제 한화가 담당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예측이 되고요. 이 넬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발전하는 건데 이제 전기 분해를 통해서 수소를 만들어내는 그 파트는 이제 넬에서 이제 도와줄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뭐 왑코라는 회사는 이제 브레이킹과 관련된 회사고, 자, 그다음에 이 회사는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다음 AVL은 여기는 powertrain을 개발하고 시뮬레이션하고 테스팅하는 업체, 그 다음에 FPT라는 회사도 역시 powertrain 업체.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분야에 이렇게 잘하는 업체들과 협력을 해서 빠르게 개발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략적 네트워크를 갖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수소전지. 여기는 100% 배터리, 그 다음에 여기는 디젤입니다. 자, 각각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보면 여기 이제 수소전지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다음에 이건 디젤 엔진. 자, 비교를 해보면 일단 충전 시간을 보면 수소전지 같은 경우는 10에서 15분 정도, 그 다음에 100% 배터리일 경우에는 몇 시간 소요. 자, 여기서 이제 경쟁력이 좀 떨어지죠. 디젤도 완충하는데 10에서 15분이면 충분하고, 자, 주행거리를 보면 수소전지 같은 경우는 500에서 750마일, 그 다음에 배터리인 경우는 100에서 300마일밖에 안 되네요. 디젤도 500에서 750마일. 자, 수소전지가 아직 디젤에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연료의 지속 가능성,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미래의 또 키워드 중에 하나가 지속 가능성, 친환경 이런 거니까. 자, 그런데 이제 이 수소 같은 경우는 지구상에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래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이 없고, 자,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아직 기술에 있어서 좀 더 발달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아직은 완벽하지 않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디젤 같은 경우는 일단 비싸고요. 기름을 뽑아내는 게 비싸고, 그 다음에 제일 문제는 가격 변동성이에요. 네, 가격이 쌌다 비쌌다 하잖아요. 사업하는 입장에서는 이 가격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사전에 어떤 이런 것 계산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가격 변동성이 있고 기름을 만들어내는 과정 자체가 비싸다. 그러니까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출가스 관련해서는 뭐 수소전지 당연히 없고요. 100% 배터리인 경우도 없고, 얘네들은 있죠. 배출가스가 있죠. 그래서 이제 미래에는 각종 규제에 걸려서 얘네들의 운행 제한이 걸릴 수 있다. 자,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이런 니콜라는 굉장히 큰 경제적 해자를 갖게 되겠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무게를 간단히 보면은 무게 같은 경우는 디젤이 훨씬 가볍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끌고 다닐 수 있는 용량을 보면 역시 디젤이 가장 큽니다. 얘네들은 상대적으로 무게는 더 나가는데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는 용량 자체는 디젤에 비해서 좀 더 작은 것 같아요. 힘은 조금 딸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니콜라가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이제 시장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어요. 뭐 요 정도가 이제 글로벌 마켓, 그 트럭 관련 글로벌 마켓 시장이고, 요게 이제 그 중에서 미국 시장. 자, 그 미국 시장을 이렇게 쪼개 봤을 때 이제 트럭 판매하는 시장이 한 29%, 그 다음에 트럭 유지 보수 서비스 시장이 한 22%, 그 다음에 이제 연료 관련한 시장이 한 49% 된다. 자, 요런 얘기고요. 자, 여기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이 이제 왜 수요가 생길 것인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여기 TCO, 그러니까 이거 소유했을 때 총 들어가는 비용이 싸면 얘네들에 대한 수요가 올라갈 것이다. 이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보면 역시 같은 얘기. 그러니까 디젤차보다 TCO가 비슷해지거나 싸지면 이제는 디젤차를 살 이유가 없는 거죠. 네, 그런 얘기고, 세 번째 보면 자, 이제 글로벌한 이 배출가스에 대한 스탠다드가 굉장히 이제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서 디젤보다는 이런 친환경 연료의 차가 경쟁력을 더 갖게 될 것이다. 이거는 굉장히 맞는 얘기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자, 도시나 도시 중심부나 이런 곳은 디젤이 완전하게 이제 출입 금지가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대안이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보면 마지막에 얘네들의 전략이 뭐냐면 이제 초기에 이 FCEV 트럭을 팔 때는 이제 일반 대중보다는 이제 어디를 공략하려고 하냐면 이렇게 회사들 있잖아요. 이렇게 물류가 필요한 회사들. 자, 얘네들은 다니는 길이 정해져 있잖아요. 자, 그런 데다가 일단 팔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일단 수요 예측을 한 거는 일반적인 트럭들, 그게 이제 75%, 대수로 따지면은 135만 대 정도, 그게 이제 일반적인 트럭이고, 이렇게 물류 업체에 소속된 트럭이 한 25%를 보는데 45만 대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그러니까 규칙적인 길을 다니는 물류 회사를 먼저 선택했냐면 충전소를 설치해야 되잖아요. 충전소를 설치해야 되는데 일반 그냥 유저들한테 팔았을 때는 이 사람들이 다니는 곳이 너무 대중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충전 설비를 설치할 때 비용은 제한되어 있는데 그거를 맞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물류 회사들은 다니는 길이 굉장히 일정하니까 이런 네트워크를 어느 정도 분석하고 사전 수요를 분석하면은 최적화된 위치에다만 설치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초기에 FCEV 공급은 이 25%의 시장, 그러니까 45만 대의 이 트럭 시장을 먼저 이제 공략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물류 업체들이 나온 거고요.
그 이유는 아까 얘기했지만 수소 충전 설비에 최적화된 배치 때문에 이렇게 결정을 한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Bundled FCEV Offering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이제 트럭을 그냥 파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리스 서비스 7년짜리 리스로 묶어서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리스 안에는 트럭 비용이 들어가고요. 그다음 수소 연료값, 수리 비용, 그다음 메인터넌스 유지 비용까지 다 포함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리스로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자, 오른쪽에 보면 이제 디젤차 대비 이제 장점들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보유 비용이 유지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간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디젤 트럭 같은 경우는 그 연료 비용이 40에서 60% 정도 차지하는데 얘네들은 항상 예측 불가잖아요. 변동이 있으니까. 근데 FCEV 트럭 같은 경우는 예측 가능하다. 7년 동안 유지하는 비용이 모두 한 번에 계산 가능하다. 그걸 굉장히 큰 강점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TCO, 그러니까 유지 비용을 확실하게 예측할 수 있다. 이거는 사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 다음에 베러 퍼포먼스, 더 나은 성능이 있다. 그래서 디젤이나 배터리보다는 주행거리도 길고, 그 다음에 마력도 높고 토크도 좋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정성이 훨씬 높고요. 그 다음에 그 수소 자체가 디젤보다 더 안전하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고, 당연히 환경 친화적이다. 그 다음에 자율주행 기술이 탑재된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율주행 안에는 오토파일럿 기능, 네, 지금 테슬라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자동 브레이킹 기능, 그다음 자동 차선 유지 기능, 이제 그런 것들이 모든 이 트럭들에 다 들어갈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TCO를 한번 비교해 보면, 그러니까 유지 비용이죠. 니콜라 FCEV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이제 딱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일당 0.95달러가 딱 든다. 자, 그런데 이제 전통적인 디젤 트럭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연료비가 예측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0.97이라고 예측은 되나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디젤 가격에 따라서 유지비가 계속 변동될 수 있다. 네, 그런 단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쨌든 얘네들 비즈니스 모델 최초에는 이 bundled pricing이라 그래서 7년짜리 리스로 트럭을 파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이 리스를 통해서 얼마나 돈을 벌 수 있는지 예측치예요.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니고 운영을 아직 안 했으니까요. 예측치에 대해서 비즈니스 모델이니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steady cash generation이 발생할 거다. 그러니까 꾸준한 현금 흐름이 발생할 건데 이 리스가 운영되는 동안에는 그 각각의 리스에서 꾸준하게 현금이 들어올 것이다. 자, 여기 그림을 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일단 리스를 했을 때 총 발생하는 수익이 66만 5천 달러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비용들이 빠지기 시작하죠. 이제 트럭의 뭐 재료비하고 인건비, 트럭 만들 때 들어간 거 18만 8,174달러 빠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료 비용, 총 연료 비용이 요만큼 빠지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하고 maintenance 비용, 유지 비용이 요만큼 빠지고, 그 다음에 station capex per leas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수소 충전 시설을 만들 때 들어간 총 비용을 이 리스로 나눴을 때 각 리스당 할당된 비용이 얼마냐. 어쨌든 얘네들에서 번 돈에서 이걸 커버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봤을 때 단위 리스당 할당된 비용이 26,365달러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트럭 리스당 남는 cash는 17만 3,064달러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실제 운영한 게 아니라 예측치니까 어디까지나 예측치로 보는 게 맞고요. 수소 충전 시설. 사실 뭐 여기에 좀 성패가 달려있지 않을까요? 자, 내용 간단히 보면 일단 이 장점은 아까 얘기했지만 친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배출가스가 없고 그 다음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가 길게 가능하다. 그 다음에 무게가 가볍다. 자, 이런 장점들이 있다. 자, 요거는 이제 충전하기까지의 과정인데 뭐 이런 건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 보면은 Renewable Power Generation. 그러니까 여기 보면 태양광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쪽 분야에 아마 한화가 들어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렇게 지속 가능한 전기 생산을 이렇게 solar panel 같은 걸로 하게 되면은 아마도 한화가 할 것 같은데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이제 전기 분해를 해서 수소를 만들어내요. 전기 분해를 해서 그러면 여기는 이제 아까 넬이라는 기업이 관여를 할 것 같은데 여기 써 있죠. 수소를 저장합니다. 수소 저장을 하고 여기 이제 충전 시설로 옮겨져요. 그 다음에 이게 dispenser가 되겠죠. 지금 우리 개념으로 얘기하면 주유기. 여기 이제 dispenser에서 이제 트럭에다가 집어 넣는 이런 단계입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태양광에서 전기를 만들고 그걸 이제 분해해서 수소를 만들어서 수소 저장을 하고 충전 시설로 보낸 다음에 이제 dispenser로 트럭에다가 수소를 집어넣는 이제 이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된다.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전소의 현금, 요 이야기, 그러니까 현금 cash flow를 충전소들이 어떻게 발생시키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충전소의 수명이 21년 정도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리스를 7년씩 돌리니까 리스 한 3사이클을 돌리면 이 충전소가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얘네들은 아까 얘기했던 협력한 기업 중에 넬이라고 있었잖아요. 얘네랑 협력해서 대량으로 굉장히 그러니까 비용은 싸게 대량으로 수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만들기로 이제 계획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비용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어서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5년차, 6년차, 7년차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1년부터 7년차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은데 845만 6,203달러, 7년차 한 사이클 돌렸을 때 요 정도가 cash가 발생을 하고요. 그럼 이제 세 사이클 완전히 수명까지 다 돌렸을 때는 5,858만 8,608달러 정도의 cash가 발생할 것 같다. 자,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그 니콜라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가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얘네들은 아직 실적이 없어요. 지금 여기 나온 것도 어디까지나 예측치고, 실제로 이게 돌아갔을 때는 어떤 뭐 추가 비용 요소가 있을지도 모르고 어떤 또 난제가 발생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성급한 투자보다는 좀 더 길게 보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 성장성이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디젤 트럭이 사양이기 때문에 뭐 그런 insight를 갖고 계시다면 뭐 투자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직은 좀 빠르지 않나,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비즈니스 모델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잘 판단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투자 insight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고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